보시면은 그래서 여기 놀이터도 보이고요. 이게 작가님 작업 공간인지 집인지 알 수 없는 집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저희 길을 걷다 보면은 아스팔트 위에 꽃이나 이런 잡초가 이렇게 자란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일상에서 굉장히 소소하게 다가오는 것들을 이렇게 작품으로 좀 특별하게 꾸며봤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옆으로 가셔서 또 옆에 작품, 네, 보시는 그런 풍경을 또 그린 그림이고요. 네, 또 왼쪽에 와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거 감상이 돼요?
네, 이렇게 또 보시면서 제가 또 회사도 이렇게 소개드리면 옆에 보시는 공간은 또 저희 회의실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회의실은 또 이렇게 다양한 책장으로 또 도배를 해서 네, 또 이렇게 또 회의를 하시면서 또 밖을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작품도 함께 감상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책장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책장 또한 작가님 집에 있는 책장이라고 하는데요. 그 책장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그곳에 책만 있는 게 아니라 오브제도 함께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소소한 것들을 또 이렇게 꽃과 함께 또 여러 가지 상징성이 있는 오브제들과 함께 이렇게 꾸며놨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가님께서 동양화를 전공하셔서 그런지 꽃은 동양화에서 저희가 잘 볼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또 이렇게 그려놨고요. 또 이렇게 오브제나 이런 책장 같은 것들은 또 서양화에서 또 착안을 하셔가지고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그런 또 이 안에서 하나로 구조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저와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또 작품을 그리신 거거든요. 네. 일 층에서 보셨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네, 밝은 이미지로 네. 그래서 네, 레이스 위에다가 네, 또 작품을 그리셔가지고 네, 이게 저희 레이스거든요. 네. 네, 레이스 위에 또 이렇게 이쁜 또 크리스탈도 함께 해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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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징이 있네요.
그래서 예, 약간 동양, 동양화를 전공하셔서 그런지 조금 더 동양, 동양화랑 네, 서양화랑 이렇게 묘하게.
특, 특징이 동양화도 아니고 서양화도 아니고 추상화도 아니고
네, 네. 네, 맞아요. 정확하세요. 네, 네, 네.
이 책자도 남아있어요?
아, 책장은 네, 저희가 네, 저, 저희가 갖고 있는 색상은 없습니다. 네, 저희 여기 큐알 코드를 찍으시면은 네, 설명이랑 네. 이쪽으로 가시면은 네, 상황실로 네.
도시가스를 대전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각 시설에 대해서 이십사 시간 상시 모니터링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제 비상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저희 회사 전체가 다 비상 대응 체계로 전환해서 조직이 운영됩니다. 이때 상황실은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종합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일은 저희가 개발 아이티 솔루션을 접목하여 개발 중인 안전 솔루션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리고 비상 상황을 가정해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간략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황 근무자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상황실 근무자 유충권입니다. 먼저 회사에서 준비 중인 디지털 트윈 기술에 대하여 동영상 시청부터 하시겠습니다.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인 가스배관은 도로 아래 땅속에 매설되어 있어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현실 세계의 배관을 가상세계에서 쉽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가스시설 정보를 삼백육십 도 촬영하여 디지털 정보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지난 삼십여 년간 축적된 우리 회사의 빅데이터 기술 정보와 결합하였습니다. 에스 원 시스템에서 카메라를 켜고 도로를 비추면 에이알 기술이 적용되어 보이지 않던 가스배관이 보이고 배관의 현재 상태 정보 및 현황, 준공도면 등 안전관리에 필요한 정보를 현장에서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부분이 이제 도시가스 배관이 땅속에 묻혀 있어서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에이알 기술을 활용해서 점검자들이 실질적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백삼십이 개 정압기는 삼백육십 도 정밀 촬영을 통해 각 요소별 모델링을 실시하였고, 이를 통해 정압기 모델별 분해 조립 과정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정압기 점검 시 에이알 기술을 바탕으로 정압기의 현재 상태를 점검자가 한눈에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습니다.
향후 상황실의 통합관제 솔루션이 도입되면 디지털 트윈 기술과 결합하여 점검 상황이 실시간으로 초연결되면서 더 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상황실의 임무와 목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황실의 첫 번째 임무는 이십사 시간 위험예지 모니터링입니다. 두 번째 임무는 비상상황실 종합 컨트롤타워 역할입니다. 평상시 우리 상황실에서는 고객에게 가스를 안전하게 공급하기 위하여 이백삼십이 개의 정압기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지진 등 국가 재난 상황에서는 긴급하게 이십일 개의 엠오브이 밸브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대전시청 상황실과 일일구 상황실은 핫라인과 메신저를 통하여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긴급 상황이 발생하였다면 상황실에서는 일 분 이내에 전 직원에게 상황을 전파하고 현장에서는 이십 분 이내에 초동 조치를 완료하는 것입니다. 상황실에서는 비상 대응 시스템을 가동하여 현장 패트롤에 긴급 출동을 요청합니다. 현장에서는 비상 일 종, 이 종, 삼 종에 따라 사고대책 총본부를 구성하고 각 반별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비상대응 시스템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단으로 대전시청 앞에서 교통표지판 설치 공사 중에 가스 배관이 파손된 상황을 가정하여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시청이 검색되었습니다. 대전시청과 교육청 사이에 있는 사거리에서 신호등 설치 공사 중에 도시가스와 협의 없이 무단으로 시공을 하다 도시가스관이 파손된 상황입니다. 사고 지점을 클릭하고 차단 분석합니다.
차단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전 직원이 갖고 있는 에스 원 패드에 자동으로 업로드되고 동기화됩니다. 현재 사고 지점에서 다량의 가스가 방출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개의 밸브를 차단하여야 합니다. 두 개의 밸브를 차단하게 되면 둔산 노건, 탐방 한우리, 탐방주택 정압기가 공급이 중단되면서 검게 표시된 배관이 가스 공급이 중단된 배관이 되겠습니다. 공급 중단 수요가를 보게 되면 육천이백이십삼 세대가 자동으로 계산되었습니다. 세대수도 많은 순서대로 나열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스를 더 이상 방출되지 않도록 안전한 장소에서 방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퍼지 시간을, 방출 시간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압 기준에서 이십사 분이 소요됩니다. 출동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출동 화면도 자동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초동조치팀을 포함해서 문자와 음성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과 문자가 자동으로 생성되었습니다. 둔산동 천이백, 천사백이십 번지 시연 상황에 가스가 누출되고 있다는 상황이 표시되었습니다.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메시지를 전송하게 되면 음성과 문자가 함께 가면서 전 직원이 수신할 수 있습니다. 초기 대응 메시지 수신자는 긴급하게 현장 출동하여 밸브를 차단하고 안전조치하는 것이 첫 번째 임무입니다. 다음은 비상 일종 사태를 걸겠습니다. 이 역시도 자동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음성과 메시지가 생성되었고 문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중압배관에 피엘피 강관이면서 반경은 이백이고 시연 상황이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상 일종 메시지 수신자는 사고 현장을 완전 복구하여 정상 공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메시지를 전송합니다. 이제 전 직원이 출동해서 복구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종료 메시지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상황실에서는 일 분 이내에 전 직원에게 상황을 전파하고 이십 분 이내에 초동조치 완료를 목표로 이십사 시간 위험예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